침례요한의 증거. 요 322-36. 침례요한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였습니다. 1. 침례요한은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요한은 인기 있는 설교자였습니다. 그의 설교를 듣기 위해 사방에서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마 35. 심지어 헤롯 궁에까지 알려진 정도였습니다. 요한의 사역은 절정에 이르렀고 인기는 하늘에 닿았습니다. 주께만 영광을 돌리게 하는 요한의 열정은 많은 사람들을 따르게 하였습니다. 2. 요한은 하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랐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였습니다. 즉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는 사실이 그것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알았습니다. 3. 요한은 예수님을 위해 자신을 버렸습니다. 요한은 자기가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요한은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요한의 자기인식은 주님께 그의 시선을 고정시킴으로써 명확해졌습니다. 요한은 자기가 예수님의 들러리요 주연이 아님을 알았고 사람들을 예수님에게로 인도하는 자기의 사역에 만족하였습니다. 요한은 주님을 위해 자신을 버리고 하늘의 뜻을 따랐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